자, 그러면 딜러가 전산이라는 걸 보여드릴 거예요. 딜러들만 보는 전산. 여기 이제 저희 부천, 인천 뭐 이쪽 이런 전산을 보여드릴 거예요. 이런 전산 보고 아 이거 괜찮네, 이거 괜찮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그런 거 많이 <laughs> 저도 사실은 영업비밀이면 영업비밀인데 저기 오픈하는 게 맞나? 아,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음, 나라에서 정한 법적인 근거로 하면 뭐 맞다고 생각을 하고, 또 여러 딜러들이 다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여기에 나오는 요 차량 금액은, 네. 자, 이제 차를 보고 오셨어요. 시운전도 했고 주차장에서, 아니 죄송합니다. 어. 시운전도 했고, 예, 정비소에서 이제 다 떠서 이렇게 봤더니 뭐 차 괜찮아요. 예를 들어 오일을 갈아야 되고 뭘 해야 되고 뭘 해야 되고, 그럼 아까 제가 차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그런 것들을 체크해 놨다가 금액을 네고해 주세요 라고 했는데 이 네고가 안 돼 하시면 다른 차 살래 하시던지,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이삼십만 원 들여서 이 차 사는 게 좋을 것 같아 라고 판단을 하셔서 이제 이 차 살래요 라고 마음을 딱 먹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계약서를 쓰셔야겠죠. 제가 계약서 쓰는 법을 오늘 조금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이게 관인계약서라 그래서 이 관인계약서를 정확히 쓰는 업체들이 수도권엔 대부분인데, 지방이나 뭐 어느 곳에 가면 이거 안 쓰는 곳들도 꽤 있더라고요. 그냥 복사본으로 하시는 데도 있는데, 웬만하면 이 관인계약서, 이 관인계약서는 이렇게 세 장으로 되어 있어요. 세 장으로 되어서 하나는 소비자가 가져가고, 하나는 알선 판매하는 곳에서, 하나는 차주 사무실에서 이렇게 가져갈 수 있게 세 개로 되어 있어요. 어, 알선 판매, 그러니까 차주가 판매하는 경우에는 뭐 두 장을 가지고 있겠죠. 이렇게 세 장으로 되어 있는 요 관인계약서를 꼭 이용하셔라. 그리고 여기서 작성할 때 관인계약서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계약서를 쓸 때는 이렇게 자동차 등록증, 성능점검표, 이렇게 세 개가 한 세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세 개를 가지고 이제 계약을 하시는 거예요. 자, 첫 번째 자동차 등록증을 보실 때는 어, 내가 사고자 했던 아까 그 에이 세븐 차량이 맞는지, 번호가 맞는지, 그리고 이 녀석이 이천십육 년식인데 십오 년 십일월에 등록이 됐구나, 네, 라는 것들을 확실하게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 되고, 그 다음으로 등록증에서 보셔야 될 거는 뭐 다른 거는 크게 그런 게 없는데, 이게 상품용으로 되어 있는지 소유자 어떤지를 먼저 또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중요하게 보실 게 검사 유효기간을 좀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차가 검사 받는 기간이 얼마나 남았는지, 예, 오늘이 오월 이십팔일인데 검사 유효기간이 오월 이십구일까지예요. 그러면 앞 뒤로 한 달인데 이런 경우에는 검사 받아주세요 라고 요구하시면 돼요. 예, 본인이 그 뭐 검사비 뭐 사만 원, 오만 원 이런데, 예, 그건 확인, 아, 이건 검사 받아서 출고해 주세요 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게 맞습니다. 그 정도는 이제 차주가 기본적으로 해 드려야 되는 내용이고요. 성능점검 기록부는 제가 보는 법 알려드렸죠. 예, 성능점검 기록부 보는 법은 차집아저씨 다른 영상을, 예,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면 아까 제가 차에 딱 타자마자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네, 주행거리라고 했죠. 그 주행거리랑 여기서 뭐 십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 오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한 이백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네, 이백 킬로미터 정도까지는 그냥 어, 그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근데 막 사백 킬로미터, 오백 킬로미터 넘어가고 막 천 킬로미터 넘어가고 이러면은 그거는 조금 이제 이야기를 하셔서 성능을 다시 받아달라고 하시던지, 예, 그렇게 하시는 게 좋죠. 그리고 이제 성능 받은 날짜, 예, 그런 것들 이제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자, 여기서 제가 오늘 말씀드릴 거는 어떻게 보면 되게 중요한 계약서. 예, 이 계약서를 어떻게 써야 되냐, 그렇게 어렵지는 않아요. 그냥 어, 계약 당사자의 내용과 양도인과 양수인의 내용들, 그리고 자동차 등록 번호, 차종 뭐 이런 것들 쓰는 거는 그냥 있는 대로 쓰면 돼요. 쓰면 되고, 계약서 같은 경우에는 계약금, 중도금, 잔금, 매매금액 이렇게 나눠져요. 금액은. 그리고 뭐 수수료, 관리비용, 뭐 알선, 알선 수수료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기서 장난질을 치는 게 뭐냐면, 차 되게 좋았어요. 지금 우리가 본 에이 세븐이 뭐 한 사천만 원대 차량인데 저 사백만 원이라고 해서 신나서 보고 시운전하고 다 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떤 장난을 치냐면 여기 이 계약금 란에다가 사백만 원이라고 적어요. 여기다가, 예, 여기다가 적고 여기다가 내용들 다 적고 사인을 다 받는단 말이에요. 예, 그리고 나서 사인 다 하셨죠? 그리고 사백만 원을 넣으라고 해요. 그러면 신나서 넣죠. 계좌번호 해갖고 넣는단 말이에요. 그 이제 사백만 원 입금된 거 확인하면, 요거 이제 사기치는 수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사백만 원을 입금을 딱 하게 되면, 자, 계약금은 사백만 원이고요. 네? 보면 진짜 계약금에 사백만 원이 적혀 있는 거예요. 이 차가 할부가 오천만 원 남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중도금이 오천만 원이고 총 다 해갖고 오천사백만 원에 사셔야 됩니다 라는 이야기를 해요. 혹은 무슨 뭐 말도 안 되는 무슨 뭐 부가세가 얼마다, 인도금이 오천만 원이다, 뭐 관부가세가 있다, 뭐 이건 이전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들을 여기서 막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막 벙찌는 거예요. 사백만 원 냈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오천사백이래. 난리가 나죠. 돈 달라고. 안 줘요.
예, 거기서는 안 주고, 아, 계약서 다 쓰시고 도장 찍으셨는데 무슨 얘기 하시냐로 가버리면 진짜 답 없어지는 거예요. 계약서 한번 잘못 쓰시면. 그럼 어떻게 되냐? 결국에는 이 사백만 원을 가지고 다른 차를 보고 이제 다른 차 계약을 뭐 할부가 됐던 뭐가 됐던 그렇게 해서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한 사천만 원 정도 되는데 실제로 한 오천사백만 원 정도의 할부 내서 판매를 할 수도 있고, 아니면은 이분이 돈이 없으시면은 뭐 다른 차 다른 차 다른 차 다른 차 해가지고 그런 식으로 차를 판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딱 보실 때 꼼꼼히 보셔야 될 게, 그리고 그렇게 사기를 치시는 분들은 계약서 쓸 때 막 정신을 혼미하게 해요. 자, 여기 여기 성함하고 쓰시고요, 여기 사인만 하세요 일단. 막 그러면 아무것도 안 보고 그냥 사인만 하, 한단 말이에요. 이런 거 성능에 사인하고. 그러, 그러다가 당하시는 거거든요. 내가 차를 샀을 때 얼마고 그 금액은 계약금 얼마 넣고 중도금 얼마 넣고 잔금 얼마 넣는지를 딱 세 가지를 따져서, 그렇게 따져서 나눠서 적는 거를 확실하게 보셔야 돼요. 그 부분에서 이제 많이 당하시니까. 그리고 뭐 관리비용, 수수료 이런 것들, 알선, 예, 매매 알선 수수료 이런 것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관리비용은 정해져 있고 알선 수수료 같은 경우에는 협의하에 정하시는 거니까 이런 금액에서 신경 바짝 쓰시고, 네, 계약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계약서, 그리고 여기 특약사항이라는 게 있어요. 특약사항에 뭐 단순 변심으로 인한 환불 불가 뭐 이런 것들은 사실은 맞아요. 내가 차를, 중고차는 차에 이상이 있는 것도 아닌데 저는 그냥 안 살래요 하고 그 다음날 환불해 주세요. 이거 안 돼요, 중고차는. 예, 그거는 뭐 법적으로도 그, 그 되는 게 아니고요. 여기다가 뭐 이상한 것들을 뭐 양도 후 막 뭐 이렇게 쓰면은, 예, 그런 것들도 좀 꼼꼼히, 특히 할부 거래하실 때 특약사항에다가 엉뚱한 말을 조금만 얼버무려 가지고 그냥 은근슬쩍 넘어가서 나중에 문제가 생길 수 있는데, 사실 특약사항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게 사실이 그게 아니면 구청이나 이런 데서도 이게 어떤 증빙이 되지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금액을 그렇게 딱딱딱 적어서 이거 누가 봐도 오천사백만 원에 계약했네 라고 하면 그건 진짜 어떻게 빼도 박도 못해요 나중에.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 잘 신경 쓰시고 계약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계약서까지 다 썼어요. 그럼 이제, 이제 이전 비용하고 뭐 이렇게 하는 것들은 제가 어, 설명해 드렸던 것 같아요. 이전비 내역서 뽑아서 이전 비용을 조금 넉넉하게 드리고, 이전이 된 다음에 이제 남은 금액 환불 받으시고, 예, 그 절차만 확인하시면 되고, 보험 가입하시면 되고. 자, 그렇게 해서 보험까지 딱 드시고, 음, 여기서 바로 출고를 해 가셔도 돼요. 정비소에 갔는데 어, 차 정말 깔끔해, 고칠 거 없어. 지금 바로 뭐, 뭐 블랙박스를 새로 달아야 된다던가, 틴팅을 다시 해야 된다던가, 뭐 내비게이션을 다시 설치를 한다던가, 이런 어떤 잡무가 없으면 그냥 바로 출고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뭐 오일도 좀 갈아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뭣도 해야 되고 할 것들이 좀 있으면 그런 그냥 두시고 다음날 이전까지 완료해서 차를 출고해 가시는 게 가장 베스트. 예, 저는 이제 저희는 어, 그걸 좀 추천을 해드리고요. 저희가 정비소에서 점검을 하다가 또 새로운 게 나올 수도 있고, 또 저희가 아까 시운전하고 보다가 못 본 것들이 튀어나올 수도 있으니까 하루 정도는 딜러가 좀 관리해서 어, 뭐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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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제가 못 봤던 게 있습니다 라는 내용도 좀 확인하시고, 그랬을 때 뭐 그거 수리해 주세요, 아니 그냥 주세요 해서 하루 이틀 정도는 다시 또 이제 출고 작업을 할 수 있게 시간을 주시는 게 좋고, 차가 너무 깨끗하고 내가 지방에서 올라왔고 빨리 차를 가져가고 싶어, 계약서까지 딱 마무리하시고 송금 딱 해주시면 출고하실 수 있습니다. 중고차가 이거 뭐 제가 개인적인 의견을 드려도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사실 좀 맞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현금 영수증 의무 발행 업종으로 되었어요. 그래서 내가 뭐 할부 같은 거 하시면 당연히 안 되는 건데, 현금으로 오백만 원, 천만 원, 이천만 원 현금으로 사셨다 그러면은 현금 영수증 발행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도 놓치지 말고 꼭 챙기시고요. 긴 시간에 걸쳐서 차량 이제 매매단지 와서 어, 차량을 보고 이제 시운전을 하고 점검을 하고 계약서를 쓰는 과정까지 쭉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아, 아 정말 도움이 됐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꼭 좀 좋아요랑 구독 좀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차집아저씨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